구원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코페르니쿠스적인 삶의 전환이 있어야 합니다. 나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이 사는 습성을 닮은 점을 지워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습성과 닮은 점을 지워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관점은 자신을 중심으로 세상을 판단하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자신과 세상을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을 때 마치 하늘이 도는 개념에서 지구가 도는 개념으로 새롭게 그 삶이 변화되는 거죠. 그것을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라 그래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세상의 노래보다는, 세상을 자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선교는 선교지의 문화의 변혁을 통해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교는 우선 토착 문화를 이해하고 그 토착 문화에 기독교적 세계관을 심고 기독교적 세계관을 통해서 기독교 문화를 심어야 하나님 백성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곧 이것이 선교의 목표죠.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는 진실이 드러나야 합니다.